자, 우리는 여러 가지 방정식 하고 있고요. 두 번째네요. 음. 오늘도 마찬가지로 칠판으로 수업 쫙 한 다음에 선생님 말하고 싶었던 게 아, 문제선 이런 식으로 서술되어 있구나, 이런 식으로 관찰 좀 해봅시다. 자, 오늘 배우고 싶은 것은 근과 계수의 관계. 되게 짧게 끝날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제가 주로 하고 싶은 게 특수 방정식. 얘는 두 가지로 찢어져요. 삼 차 방정식의 특수 방정식과 사 차 방정식의 특수 방정식, 이렇게 두 가지로 찢어지는데요. 삼 차 방정식의 특수 방정식이 오메가예요. 음, 이거 하나. 오메가 세제곱은 일이 되는 경우랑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경우. 이 오메가. 그 다음 두 번째, 사 차 방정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복 이 차식이에요. 근데 우리가 복 이 차식 저번 시간에 다뤘어요. 그 다음 상반 방정식. 근데 상반 방정식이 마플에 없어서 요즘 나오지 않나 싶은데 문제 하나 가져와서 상반 방정식까지 설명을 할게요. 오케이. 어, 이렇게 하면 사실 우리가 지금 저번 시간에 배웠던 삼 차 방정식과 사 차 방정식, 다시 저번 시간에 뭐 했냐? 삼 차, 사 차 방정식 이거 풀고 플러스 복이차식 이렇게 배웠죠. 그래서 삼 차 방정식과 사 차 방정식은 인수정리만, 인수정리만 적절히 잘 써서 어, 우리가 뭘 인수로 갖고 나머지는 조립제법으로 해결하면 끝난다고 했어요. 근데 이 특수한 친구들은, 이 특수한 친구들은 특히 뭐 상반방정식, 복이차식, 복이차식도 두 가지가 있다 했어. 되게 쉬운 버전이랑 앞대가리, 뒷대가리 가져와 있는 어, 합쳐공식, 복이차식. 어, 특히 그 복이차식이랑 상반방정식은 저 인수정리가 안 먹혀서 특수한 방정식으로 분리가 되는 거고요. 오메가 같은 얘는 어, 얘를 관찰을 해보니까 성질이 되게 독특해. 그래서 특수 방정식에 들어간 거예요. 오케이. 그렇게 돼서 우리가 지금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오늘 배울 거, 그다음 다음 시간에 배울 게 뭐 연립 이 차 방정식, 그 다음에 뭐 부정방정식, 그 다음 공통근, 이 정도 하면은 여러 가지 방정식이 끝나요. 음. 어, 고등 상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단원이고요. 첫 번째로 중요한 건 여러 가지 부등식, 여러 가지 부등식만 정복을 하면 고등 상에서 어려울 건 없고요. 그걸 위해서 우리는 지금 차근차근 방정식 해결하는 게 중요하다. 특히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방정식에서 주로 다루고 있는 저 삼 차랑 사 차를 잘 다져놓으면, 잘 다져놓으면 수학 이 정말 강해져요. 문과 갈 친구들은 저 수학 이가 어, 대수학 배우는데 마지막 종착지고요. 그 다음 이과 가는 친구들은 미적분을 넘어가기 전에 어, 중요한 발판이 될 거예요. 오케이. 자, 보겠습니다. 오늘 배울 거 근과 계수의 관계, 특수방정식 시작. 근과 계수의 관계는 말 그대로 우리가 방정식의 근과 방정식의 계수가 관계가 있다는 소리인데, 그 말은 우리가 방정식을 보면 방정식을 보면 그 방정식에 나와 있는 계수들이 방정식에 나와 있는 계수들이 근으로 구성돼 있다 라는 거예요. 다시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는 너무 쉽지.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사는 영 이런 거잖아. 그러면 우리가 저 삼이라는 게 그냥 주어진 게 아니라고. 저 삼이라는 건 두 근의 합에 빼기 시켜놓은 거야. 얘는 두 근의 곱이야. 다 알고 있지? 다 알고 있어. 다시 내가 이 방정식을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한다면 저 삼이 의미, 의미하는 것은 알파랑 베타를 더한 다음에 빼주면 된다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이라고 표현을 했고, 그 다음에 저 사라는 것은 두 근을 곱한 상태인 거지. 왜요? 물어보면 어떻게 해주면 돼? 얘가 두 근이 알파 베타라서 x 빼기 알파랑 x 빼기 베타인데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인데 얘를 전개하면 쟤가 나와야 돼. 왜? 항등식이니까. 전개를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라서 아! 알파 플러스 베타 빼기 그가 삼이다. 그 다음 알파 베타가 사다. 이런 식으로 연결만 시켜주는 거지. 봐봐. 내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도 풀 수 있어. 만약 질문이 알파 플러스 베타랑 알파 베타를 구하세요, 구하세요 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풀어. 어, 선생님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요? 그럼 근의 공식 해야지. 근의 공식 쓰면 x는 이분의 마이너스 삼 뿔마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빼기 십육. 어, 허근 나왔다. 칠 아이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그래서 두 근이 뭐랑 뭐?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마 루트 칠. 그러니까 하나는 플러스랑 하나는 뭐? 이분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루트 칠. 이렇게 두 개가 나, 나오는 거잖아. 실제로 두 개 더해봐. 그럼 이분의 i 어디 갔어? 루트 칠 아이 루트 칠 아이 사라져. 그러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육이야. 이분의 마이너스 육이야. 그러니까 뭐 나와? 마 삼 나와. 오케이. 두 개 곱해봐. 합차 공식이네. 분모 사분의 분자 합차 공식인데 고장난 합차 공식. 앞에 거 제곱 구, 뒤에 거 제곱에 더하기로 바꿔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사분의 십육. 그러니까 사 나온다고. 다시 여러분이 근과 계수의 관계가 싫다면 직접 다 찢으세요. 직접 다 곱하세요. 결과는 똑같아요. 하지만 우리는 이거 보면 합이 뭐예요? 하면 바로 마이너스 삼, 곱이 뭐예요? 그러면 사 라고 대답할 수 있잖아. 근과 계수의 관계는 학생들을 위한 거예요. 학생들을 위한 도구예요. 합과 곱을 쉽게 알 수 있는 도구라고요. 오케이. 만약 여기서 알파의 세제곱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을 구하라고 해봐. 내가 근과 계수의 관계도 모르고 곱셈 공식 변형도 몰라. 그럼 어떻게 해? 이거를 세제곱해, 이거를 세제곱해, 더해. 이렇게 하면 답이 일치해야 돼. 왜? 항등식이니까. 오케이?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랑 곱셈 공식 변형 이런 친구들은 여러분을 문제 푸는 게 쉽게 어, 도와주는 그냥 도구일 거다. 오케이? 자, 그러면 삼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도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하려고 합니까? 요거, 요거, 요거만 설명하면 돼. 자, 삼 차 방정식 최고차항의 계수는 무조건 일로 그냥 고정시킬게요. 선생님, 제가 보는 문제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 아닌데요? 방정식이잖아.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로 나눠버려. 모든 계수를 나눠버려. 그럼 최고차항의 계수 일 유지시킬 수 있어. 오케이. 자, 그러니까 첫 번째 삼 차 방정식. 내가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이라고 나왔어. 그러면 얘 세근은 알파랑 베타랑 감마 이렇게 세 개. 오케이? 자, 그러면 내가 얘는 인수분해가 돼. 어떻게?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x 빼기 감마 이렇게 돼야 세근 알파, 베타, 감마를 유지시키는 거지. 근데 얘를 전개할 줄 알아. 전개할 줄 알아. 자, 선생님 어려운데요? 그럼 이거 전개한 다음에 이거 분배시키면 돼. 전개하고 분배하면 돼. 오케이? 그 과정은 스킵할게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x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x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야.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외웁니까? 자, 한 개씩의 합, 두 개씩의 합, 세 개씩의 합. 다시 한 개씩의 합, 두 개씩의 합, 세 개씩의 합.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알파, 베타, 감마를 한 개씩들만 더한 거, 그 다음에 두 개씩 결합한 다음에 더한 거, 그 다음에 세 개씩 결합한 거를 더한 거. 그러니까 사실 저 이 차 방정식 또한 한 개씩의 합, 두 개씩의 합이었어. 근데 두 개씩의 합이 조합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냥 두 근의 곱으로 해석이 되는 거지. 그 다음 부호가 마, 뿔, 마. 마뿔이 계속 반복돼. 마뿔이 계속 반복돼. 오케이? 어, 우리가 지금 마플 교재를 하고 있죠? 항상 외울 때는 유치하게. 그래서 다시 한 개씩의 합, 두 개씩의 합, 세 번째 합. 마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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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플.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사 차 방정식이라고 해도 사실 x의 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bx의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는 영. 여기에 네 근은, 네 근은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이렇게 네 개로 표현이 되는데, 네 개로 표현이 되는데, 그러면 얘도 저거랑 똑같이 공식이 자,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 x 마이너스 델타 얘를 전개할 거야. 전개할 거야. 그러면 x의 네 제곱에 첫 번째 한 개씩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델타 x 세제곱. 그 다음 두 번째 두 개씩의 합. 그러니까 얘는 조합이 좀 많아. 알파 베타, 알파 감마, 알파 델타. 그 다음에 베타 감마, 베타 델타, 그 다음에 감마 델타야. 좀 많아, 두 개씩 조합이니까. 오케이. 자, 여기에 x제곱. 그 다음에 세 개씩의 합. 세 개씩의 합이니까 알파 베타 감마, 알파 베타 델타, 베타 감마 델타. 끝인가? 아니지. 알파 감마 델타 빠졌다. 알파 베타 감마, 알파 베타 델타, 알파 감마 델타, 베타 감마 델타, 이 네 개 x. 그 다음에 네 개씩의 합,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 부호는 어떻게? 마플, 마플. 다섯 개는 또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얘는 주로 잘 나오는데 얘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다. 왜? 이게 귀찮으니까. 이게 귀찮으니까. 그러니까 사 차 방정식이 나오더라도 한 개씩의 합, 네 근의 합을 구하세요. 네 근의 곱을 구하세요. 얘는 쉽게 구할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항상 그거 기억해. 근과 계수의 관계는 한 개씩의 합, 두 개씩의 합, 세 개씩의 합, 한 개씩의 합, 두 개씩의 합, 세 개씩의 합, 네 개씩의 합이다. 그 다음 부호는 어떻게 돼? 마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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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플 이렇게 계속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유형 팔 번 바로 봐. 자, 육백칠십구 번 삼 차 방정식 x의 세제곱 빼기 이엑스의 제곱 빼기 x 더하기 이는 영. 여기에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 라고 했어요. 자, 보자. <clears throat> 우리는 근과 계수의 관계니까 총 세 가지를 얹어, 건져낼 수 있는데, 한 개씩의 합, 그 다음에 두 개씩의 합, 그 다음에 세 개씩의 합. 이렇게 하면 되나? 어, 감마, 알파, 그 다음에 어, 한 개씩의 합, 두 개씩의 합, 세 개씩의 합을 구할 수 있는데, 항상 여기다가 마, 풀, 마 써주면 헷갈리지 않는다. 마, 풀, 마. 그러면 합은 몇이야? 이야. 곱은 몇이야? 마 일이야. 합은, 아, 세 개씩은 마 일이야. 오케이? 오케이. 방정식 아래에 마플, 마플, 마플 이것만 써버리면 헷갈릴 일 없다고. 오케이? 그러면 칠십구 번 뭐 물어봤어요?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 감마 세제곱. 오케이. 수민아, 얘는 공식으로 부르기 위해서 여기 뭐가 필요해? 뭐? 뭐 우혁쌤 반에서 삼 원 삼 차 다 했을 텐데.
아, 그걸요?
어, 그거야, 그거.
몰라요.
아, 몰라요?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감마가 있어야지 공식이 만들어지죠. 오케이. 됐어요?
음,
예.
아,
예.
네? 뭐, 뭐예요?
공식 불러요.
처음부터? 아,
듣고 있지, 수업?
네.
어.
기억이 안 나는데.
영자 보여주자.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그 다음에
알파 제곱 베타 세제곱
아,
감마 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베타
그렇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베타 감마 마이너스 감마 알파. 야, 이거 외워야 한다. 쌤, 이거 항상 설명할 때 무슨 삼각형?
정삼각.
정삼각형. 저 식이랑 관련 있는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다. 저거랑 관련 있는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다. 인수분해 할 때 많이 다뤘던 내용이고요. 그러니까 알파 세제곱 플러스 베타 세제곱 플러스 감마의 세제곱은 우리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감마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여기에 플러스 삼 알파 베타 감마. 저것만 이항시키면 우리가 원하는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 감마 세제곱 구할 수 있죠. 오케이. 자, 그러면 어, 얘는 몇이에요? 이예요. 곱하기 얘는 어떻게 구해요? 여기에 제곱에서 여기에 두 배를 빼요. 여기에 제곱에서 여기에 두 배를 빼요. 사에서 이를 더해졌네요. 육. 그 다음 빼기 플러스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세 배의 알파 베타 감마 마이너스 육이겠네요. 오케이. 십사에서 육 뺐어. 팔인가? 오케이. 어, 근데 저거 한번 봅시다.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네. 계수가 좀 유사하네. 맞지? 그러면 x제곱으로 묶어버리면 x 빼기 이, 빼기로 묶어버리면 x 빼기 이. 그러면 x 빼기 이로 묶으면 x제곱 빼기 일이니까 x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일이겠네. 맞지? 그러니까 세근이 등장한다. 뭐랑 뭐랑 뭐? 이 빼기 일 더하기 일. 거기에 세제곱들이니까 거기에 세제곱들 팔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일을 더하세요. 그러니까 팔 이런 식으로 등장하겠죠. 오케이. 이 문제는 일부러 두 가지 경우로 다 준 것 같아요. 인수정리를 사용해서 풀던가 곱셈 공식 변형을 이용해서 풀던가. 근데 보통 문제에서 이런 유형 얘를 구하세요 문장은 곱셈 공식 변형을 유도하기 때문에 얘가 일반적으로 인수분해가 저런 식으로 안 된다. 안 된다. 왜? 우리한테 이 차 방정식에서도 경험을 많이 했듯이 이렇게 주어주고 저 이 차 방정식을 주고 알파의 네 제곱 플러스 베타의 네 제곱 하면 너희들이 곱셈 공식 변형으로 할까? 아니지. 인수분해 해가지고 빼기 일이랑 빼기 이 대입해가지고 계산을 하겠지. 그러니까 일부러 여기를 삼 이런 식으로 바꿔서 인수분해 못하게 만들던 것처럼 삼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 나오더라도 어, 인수분해가 안 되도록 유도를 시킬 것이다. 오케이.
자, 제가 여기서 제일 강조하고 싶은 건 육백팔십일 번이에요. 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육은 영. 여기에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 라고 했어. 그랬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 베타 더하기 감마, 감마 더하기 알파. 자, 칠판 봐, 칠판 봐. 나 이거 너희들 풀이, 풀, 풀이 보는데 아, 수업 들었는지 봅니다. 잘 들어. 잘 봐, 잘 봐. 채은아, 세근의 합 몇이야? 삼이지? 자, 삼 대입하면 몇? 삼 대입하면 몇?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몇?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얘는 그냥 육이네. 결과 몇? 몇? 삼. 자, 이거 이렇게 풀어도 돼요. 다시 나 뭐 했어? 세근의 합을 그냥 저 다항식에 대입했어. 세근의 합을 저 다항식에 그냥 대입했어. 봐봐. 이제 풀이 설명할게. 얘를 처음 보는 친구들은, 어떤 도전적인 친구들은 다 전개해봤을 거예요. 저도 한번 해봤어요. 하고 아, 이건 아니다 싶을 거예요. 다른 방식으로 파악을 해야 돼요. 자, 어떻게? 우리가 알파랑 베타, 베타랑 감마, 감마 알파 전개했을 때 왜 더럽냐? 문자가 두 개씩이 세 개나 결합돼 있어. 그러니까 삼 차인데 문자가 세 개야. 삼 차인데 문자가 세 개야. 그러니까 식이 더러울 수밖에 없어. 그나마 제일 간단하게 정리된 게 이거란 말이야. 간단하게 정리된 거를 다시 전개하니까 당연히 복잡하지. 오케이. 자, 그러면 아이디어를 떠올려야 돼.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뭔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삼이잖아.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삼이잖아. 다시 나 저 파란색 여기서 가져온 거야. 여기서 가져온 거야. 자, 이게 나오면 이 식을 통해서 이 식을 조금 더 편하게 풀 수 있어요. 알파 더하기 베타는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삼 빼기 감마예요. 삼 빼기 감마예요. 그러니까 얘는 삼 빼기 알파 베타 감마, 삼 빼기 알파, 삼 빼기 베타, 삼 빼기 감마로 표현할 수 있어요. 맞아요. 그럼 여기서도 두 가지 풀이가 있는데 첫 번째 풀이 전개하세요. 전개하시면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 세 배의 삼의 제곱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에 플러스 세 배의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어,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나와요. 다시 이 정도는 사실 여러분 이거 전개할 팩이었으면 이거 전개할 만하다고. 그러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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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여기서 뽑아낼 수 있잖아. 각각 대입하면 돼. 근데 근데 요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제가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잖아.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잖아. 그러니까 얘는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로 표현이 가능하다고. 근데 거기랑 여기랑 뭔 차이야? x에 뭐가 들어갔어? 삼 들어갔어. 그러니까 여기다 삼 대입한 결과는 여기다 삼 대입한 결과랑 똑같아. 다시 여기다 삼 대입한 결과는 여기에 삼 대입한 결과랑 똑같아. 근데 그 삼 어디서 등장했어? 여기서 등장했어. 어디서? 세근의 합에서. 그래서 다시 이 문제를 풀려면 세근의 합을 방정식에 대입하면 그게 답이야. 오케이? 오케이. 다시 그냥 제가 문제 아무거나 만들어 볼게요. x의 세제곱 플러스 뭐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한다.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한다. 그때 알파 더하기 베타랑 베타 더하기 감마랑 감마 더하기 알파를 구하, 구하세요 라고 나온다면 세근의 합 몇을? 마이너스 이를 여기 여기 여기에다 대입하면 걔가 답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이 문제를 여러분 괴롭히려고 만든 문제지만 간파할 수 있다고. 오케이? 그럼 봐봐. 육백팔십 번 뭐 대입한 거야? 육백팔십 번 그냥 저기다 뭐 대입하면 돼요? 일 대입하면 되는 거야. 왜? 곱셈, 아, 근과 계수의 관계 말고 그 전에 이 단계에서 끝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음. 육백팔십오 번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또 중요하죠. 봐봐. 어, 예를 들면 x의 세제곱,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에요. 여기에 두근 바로 나오죠. 뭐랑 뭐? 마 이랑 마 일 나오죠. 맞죠? 맞죠? 잘 봐요. 계수를 뒤집을게요. 계수를 뒤집을게요. 그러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 나옵니다. 계수를 뒤집었어요. 그러면 인수분해 똑같이 돼요. 그러니까 뭐랑 뭐 나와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마이너스 일분의 일 나와요. 오케이? 다시 계수를 뒤집었어요. 계수를 뒤집었어요. 근이 뭐가 됐어요? 역수가 됐어요. 역수가 됐어요. 다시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 여기에 계수가 근이 알파랑 베타예요. 근데 계수를 뒤집었어요. 계수를 뒤집었어요. 그러면 얘 근은 알파분의 일이랑 베타분의 일이 당연합니다.
거기에 대한 증명이 뭐냐? 육백팔십오 번. 이거 풀면 증명돼 있으니까 어, 설명한 걸로 칠게요. 육백팔십칠은 뭐도 되냐? 삼 차 방정식일 때 세 개 다 대칭해도 근이 역수된다. 다시 근들의 위치를 대칭시키면 근은 역수된다가 육백팔십오, 육백팔십칠 증명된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넘어갈게요. 텔레분도 그냥 유형 나왔으니까 간단하게 설명만 할게요. 여러분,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는 방정식이 있어요. 한 근이 일 더하기 i예요. 여러분은 a랑 b 찾을 수 있나요? 어떻게 찾아요? 한 근이 일 더하기 i라면 나머지는 뭔데? 일 빼기 i라고 할 거 아니야. 두 개 더하면 몇이야? 이니까 여기는 뭐 들어가? 마이너스 이. 두 개 곱하면 몇이야? 이잖아. 그러니까 b는 이인 거야. 근데 여기에 오류가 있죠. 우리 어떤 조건이 필요해요?
예수님
그렇지. 계수가 실수야 이게 가능해. 루트도 마찬가지야. 여러분 일 더하기 루트 이면 너희들이 너무 자연스럽게 일 빼기 루트 이라고 한다. 그러려면 에이비가 어떤 유리수라는 조건이 있어야 돼. 허수를 붙잡는 건 유리수, 아니, 허수를 붙잡는 건 실수고 무리수를 붙잡는 건 유리수야. 근데 근데 봐봐. 한 근이 일 더하기 i면 너희들이 볼 문제들은 너희들이 서술형 말고 객관식에서 단답형에서 볼 문제들은 그냥 이렇게 적어도 돼. 왜? 봐봐. 한 근이 일 더하기 i고 한 근이 예를 들면 삼이라고 해보자. 방정식 당연히 만들 수 있겠지. x제곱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i x 플러스 삼 플러스 삼 아이는 영, 이런 이 차 방정식이 만들어져. 그럼 계수가 실수가 아니야. 근데 너희들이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계수가 허수인 방정식 보기 힘들 거야. 분명 있어. 있긴 해. 막 과학고 대비용 막 그런 거 있어. 그거 말고는 보기 힘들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너희들이 볼만한 모든 문제들은, 웬만한 모든 문제들은 어 그냥 이렇게 써도 돼. 왜? 문제 끝에 보면 실수 에이비를 구하라 이런 식으로 나와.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봐봐. 육백팔십구 번도 한 근이 일 빼기 루트 삼 아이잖아. 한 근이 일 빼기 루트 삼 아이잖아. 그러면 일 더하기 루트 삼 아이라고 바로 써도 된다고. 왜? 위에 보면 계수가 실수인이라고 가정을 줬으니까.
그 다음에 육백구십 번도 한 근이 일 더하기 i야. 그러면 일 빼기 i가 반드시 있겠지. 그 다음 이제 보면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육백구십일 번도 한 근이 마이너스 이 더하기 i니까 마이너스 이 빼기 i가 있을 거야. 오케이? 자, 조건 찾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자, 육백구십이 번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도 있겠다. 그 다음 조건을 찾아. 뭐? 유리수 단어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이렇게 때려 맞추면 문제에서 조건 맞춰주니까 여기선 좀 쿨하게 잡아도 돼요. 만약 거기서 낚였어. 그러면 고치면 되지. 오케이. 그래서 사 차 방정식 켤레근도 마찬가지고 이따가 쉬었다가 오메가 설명 좀 하고.